노년이 해서는 안 될 세 가지 and 해야 하는 네 가지. 노후 너무나 먼 얘기이고 당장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생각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방치해 둘 문제도 절대 아닐 텐데요. 그렇다면 노후 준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년이 해서는 안 될 3대 바보짓을 아시나요? 노년이 되면 젊을 때처럼 왕성하게 일하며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한창 돈을 버는 기간에 준비를 해서 노후에 여유롭게 쓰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돈 쓸 일 많은 현실에서 먼 미래의 일을 위해 일정한 금액을 저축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꼭 해야 할 일과 꼭 하면 안 될 일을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우선적으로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당장 급하지 않은 것이 시간이 경과하면 중요하면서도 급한 것이 되기 때문이라고 해요. 반면에 우스갯소리로 노년이 해서는 안 될 3대 바보짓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보 1. 손주 봐주려고 본인 스케줄 변경하는 바보. 바보 2. 재산 다 물려주고 며느리 눈치 보며 용돈 다 쓰는 바보. 바보 3. 명절에 비좁을까봐 돈 다 털어서 큰 집으로 이사가는 바보. 재미도 있지만 왠지 모르게 씁쓸해지기도 합니다. 목돈을 만드는 데는 세 가지 요소. 목돈을 만드는 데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적립액을 늘리는 것이고, 둘째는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고, 셋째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 중 적립액을 늘리는 것은 현실에서 만만치 않고 더군다나 수익률을 높이는 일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면 되는 것이니 가장 쉬운 것입니다. 쉬운 것 먼저 시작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사실. 그렇다면 왜 시간을 확보해야 할까요? 위 표는 물가 상승 3%, 투자 수익률 5%, 60세 은퇴 80세 수명을 가정했을 때 필요한 노후자금과 나이에 따라 적립액의 규모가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미리 준비한 만큼 이익이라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매월 적립하는 금액이 적어지는데 그 이유는 복리라는 마술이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아름다운 노후를 준비하는 4플랜. 손을 꼭 잡고 다정하게 걸어가는 노부부의 뒷모습처럼 아름다운 광경도 드문데요. 이처럼 아름다운 노년의 모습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소소한 일상의 행복 위에서 피어난다고 해요. 그렇다면 아름다운 노년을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돈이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노년의 행복 요소는 아마도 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의식주를 해결하는 최소한의 비용을 준비해야 하는 이유나 자식에게 의지하면 안 되는 이유, 다들 아시죠? 건강하게 살아야 해요. 건강은 이견의 여지가 없는 행복의 중요 요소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병석에 누워 몇 년씩 보낸다면 행복할 리 없을 텐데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졌다가 며칠 요양해서 좋아지는 것이 아니기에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일과 취미가 필요해요. 흔히 은퇴 이후의 시간을 7만 시간의 공포라고 부릅니다. 일본의 시니어 르네상스 클럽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나이 60세에 정년 퇴직해서 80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사람에게 주어지는 총 시간은 17만 5200시간입니다. 그중 밥 먹고 잠자는 생리적 시간으로 하루에 14시간을 쓴다고 하면 모두 10.5만 시간이 되죠. 나머지 7만 시간은 온전히 자유시간입니다. 이렇게 주어지는 자유시간, 일을 하며 보람을 찾거나 취미 활동을 통해 삶을 가꾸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풍족한 인간관계도 필요해요. 풍족한 인간관계의 출발점은 부부관계입니다. 그 다음이 친구관계이고 마지막은 사회적 이익관계입니다. 인생의 말년을 배우자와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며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채우지 못하는 충만한 감정을 채워주는 것도 아내 혹은 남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과거 우리가 상상했던 노년의 삶은 어둡고 병약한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TV에서 몸짱 할아버지를 볼 수도 있으며 마라톤을 완주하는 할머니, 라틴 댄스를 추는 할아버지까지 노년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99, 88, 234라고 합니다. 이는 99세까지 88하게 살다가 2, 3일 아프다 영면한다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평생 의료비의 70% 이상을 기대여명 3년 전에 소비한다는 통계가 있듯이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도 최고의 재테크이자 노후 대책의 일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노후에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3가지 인간관계 명언. 미래의 노후를 위해 누가 친구가 될 수 있는가? 우리는 누구나 남이 나를 좋아하기 바란다. 자신이 뛰어난 지식을 자랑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태도는 결코 남의 호감을 얻지 못한다. 남이 나를 좋아하도록 하는 비결은 상대방의 기분을 유쾌하게 해주는 점에 있다. 마이너스 로렌스 굴드. 우리는 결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다. 혼자 파라다이스에서 사는 것보다 더 큰 형벌은 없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어가면서 함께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 예나 지금이나 살면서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큰 기쁨을 갖게 하는 것이 인간관계이다. 그래서 인간관계의 기술이 필요하다. 좋은 인간관계란 자신 스스로가 남들에게 성실한 자세를 보여주고 내 쪽에서 먼저 상대방을 인정하고 좋아하는 것이다. 니체가 말하길 사람의 가치는 타인과의 관계로서만 측정될 수 있다 고 한다. 세상의 모든 일은 사람에서부터 시작된다. 인연을 유지하는 위해서는 존중하라, 입장을 바꿔라, 꾸준한 관심을 가져라. 일회성 관심은 무관심보다 서글프다. 잠깐 신경 쓰다가 이내 무심한 것은 날카로운 상처를 남긴다. 그 사람 자체에 감사하라. 그 사람이 무엇을 주었거나 무엇이 되어 주어서가 아니라 그냥 내 곁에 존재하는 것으로 감사하고 좋아하라. 보는 만큼 알게 되고 아는 만큼 좋아할 수 있고 좋아하는 만큼 배려할 수 있다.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라. 나 자신부터 치유하라. 자기가 상처받아 아프면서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배려할 수 있겠는가? 행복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도 행복을 전할 수 있다. 격려하라. 좋은 일에 칭찬을 그치지 말라. 힘들고 지쳤을 때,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 다치고 병들었을 때, 초조해하고 불안해할 때 격려가 난관을 이기는 유일한 힘이다. 미래의 노후. 대만의 한 시사 잡지에서 미래의 노후라는 주제로 웹 영화를 기획했다. 빠르게 증가하는 노령 인구로 인해 달라질 다양한 미래의 모습들로 사람들의 크나큰 호응을 얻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미래의 노후 친구편은 많은 독신 네티즌의 공감을 샀다고 합니다. 영화는 산속에서 혼자 사는 노인 이야기다. 4명의 자식들은 모두 장성의 교수, 해외에 나가 장사를 하는 등 출세했다. 하지만 노인은 자식들이 모두 떠난 산골집에서 혼자 살아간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과 손자가 멀리서 찾아온다는 소식에 그는 정성껏 맛있는 음식들을 준비한다. 하지만 곧이어 오지 못한다는 전화를 받게 되고 준비했던 음식들은 주인을 잃고 만다. 이때 창밖에 하늘마저 우중충해지고 노인은 친구를 불러 함께 식사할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누렇게 색이 바랜 낡은 수첩을 한참 동안 뒤적거려도 함께 식사할 만한 친구를 찾지 못한다. 이내 창밖에서는 비가 쏟아져 내리고 결국 노인은 부엌 식탁에 앉아 가득 차려진 음식을 홀로 먹는다. 마지막 장면 위로.
인생의 마지막 20년을 함께할 친구가 있습니까? 라는 자막이 흐른다. 누구나 그렇게 혼자가 된다. 대만 최고 베스트셀러 작가 우러취한 저 우리는 그렇게 혼자가 된다. 에서 완벽하게 홀로 서는 노인들에게 다음 세 가지를 요청한다. 외롭지 않기, 여유롭게 살아가기, 늘 행복하기. 노후의 삶을 완벽하게 해주는 세 가지 요소 돈, 사랑, 우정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 각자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인문학을 깨닫고 공부하는 태도가 요구된다. 완전하게 홀로 서려는 삶의 자세야말로 진정으로 나답게 행복해지는 길이다. 노후의 친구가 이러했으면 한다. 첫째, 가까이 있어야 하고, 둘째, 자주 만나야 하며, 셋째, 같은 취미면 더 좋다. 넷째, 같은 생각과 생활 수준이 비슷하면 다행이다. 다섯째, 종교가 같으면 금상첨화다. 인간관계는 거울과 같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겪는 문제들 중 대부분은 스스로 비친 문제다. 상대방을 나와 같은 생각으로 바꿀 필요는 없다. 혼자 웃는 거울이 없듯이 우리 자신의 생각들을 조금씩 바꿔나가다 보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는 자동으로 개선된다. 사람의 인연도 마찬가지다. 향을 가까이 하여 향기가 나고 생선을 꿰면 비린내가 나는 것과 같다. 사람은 조금씩 물들어가는 것을 본인만 모를 뿐이다. 공자는 말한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몸도 내 몸같이 소중히 여기라. 내 몸만 귀한 것이 아니다. 남의 몸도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말라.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바라는 일을 내가 먼저 그에게 베풀어라. 사람은 서로의 입장과 처지를 바꿔 생각해야 한다. 세종대왕은 남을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항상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되고 위엄과 무력으로 엄하게 다스리는 자는 항상 사람들의 노여움을 사게 된다. 고 한글 창제의 극심한 반대를 무릅쓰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성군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편도 아니고 내 적도 아니다. 또한 자신이 무슨 일을 하거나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있게 마련이다. 모두가 자신을 좋아하기를 바라는 것은 지나친 기대이다. 다른 사람과 교제할 때 꼭 잊지 말아야 할 일은 상대방의 나름대로의 생활 방식을 인정하고 남의 인생에 혼란스럽게 하지 않도록 함부로 간섭해서는 안 된다. 사람과 더불어 환란이나 허물은 같이 할 수 있지만 공은 같이 나누기 어렵다. 공이나 안락은 나누기 어렵다. 서로 시기와 비교로 인해 원수되기가 쉽다. 인간관계에서 사이가 좋다 나쁘다를 가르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다.
당신이 옳은데도 그 사람이 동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책망받을 것이 아니라 정작 책망받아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 사람에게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스스로 원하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행해서는 안 된다. 내 안에 보물 명검을 가진 자는 그것을 상자에 넣어둔 채 함부로 쓰지 않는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은 무엇일까? 재능, 자산, 재주, 물건인가? 아니다. 누가 뭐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내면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함부로 굴리지 않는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발견하고 개발한다. 인품이 갖추어지지 않은 사람이 온갖 명품으로 몸을 치장한다고 해서 돋보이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는 비웃음의 대상이 된다. 그러므로 먼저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라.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그가 바로 진정한 보물을 간직한 사람이다. 비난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려 애써보라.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생각해보고 그 행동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그것이 비판보다 더 유익하다. 더불어 그것은 동정과 관용과 우애를 길러준다. 하늘도 인간이 죽을 때까지 인간을 심판하지 않는데 왜 우리는 인간을 심판하려 드는가? 현명한 사람에게는 매일매일이 새로운 인생이다. 그러므로 어제의 일은 잊고 내일의 일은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오직 오늘만이 새로운 인생이다. 인간의 본성 가운데 가장 비극적인 것 중에 하나는 현재의 삶에서 도피하고자 하는 것이다. 대다수의 사람은 창가에 핀 장미꽃을 즐기는 대신 지평선 너머의 신비로운 장미 정원을 꿈꾼다.